예배에 나오신 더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그 성탄의 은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은혜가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 후서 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후서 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베드로는 2장에서 거짓 교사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습니다. 2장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단들 그리고 거짓 교사들이 영적 성숙, 영적 성장을 방해하고 있는 모습을 경고하면서 3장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 베드로는 서술하고 있습니다. 참된 성탄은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시작하여 재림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죠. 먼저 오늘 말씀을 단락지어서 구분하여 보면은 1절과 2절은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또한 3절과 4절은 조롱으로 인하여 흔들리지 말고 또한 5절과 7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좀 살펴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내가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가 썼던 첫 번째 편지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베드로 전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편지는 베드로 후서이죠.
특별히 베드로는 3장 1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심정을 이 메시지에 전달하고 있는 것이지요. 목자의 심정으로요. 베드로는 3장에서 네 번에 걸쳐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도들에게, 특별히 베드로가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주님의 약속과 명령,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항상 일깨우고 또한 항상 생각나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그리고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행하기 원한 이 메시지가 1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지요. 바로 진실한 마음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믿음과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가 잃어버리지 말고 까먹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너희들의 삶에 박해가 오고 또 환난이 오고 또 주의 재림이 더디 오고 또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원망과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지치거나 또한 그것들을 부인하지 말고 오직 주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인내해라, 그런 삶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들의 고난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버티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신다, 바로 이거였습니다. 마라난타, 아멘, 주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고 이 믿음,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버티고 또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기에 우리의 때에 주님이 오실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왜 주님이 오시지 않는가? 점점 믿음의 사람들은 흔들려가고 또한 죽어가고 있고 또한 로마의 핍박은 점점 더 거세어져 가고 있는데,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은 눈에 보일 정도로 활보하고 또한 교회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기다리던 그 주님은 다시 오시지 않는 건가? 원망하는, 또한 그들을 흔드는 사람들이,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때 재림에 대하여 잘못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봐, 주님은 다시 오시지 않아. 이 세상은 태초에 있었던 모습 그대로이고 또한 주님은 다시 오시지 않을 거야 라는 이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아, 정말 주님은 다시 오시지 않는 건가? 이러한 의문을 갖고 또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신앙이 흔들리게 되는 상황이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성도들에게 다시금 일깨워주고 또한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베드로 후서 3장에 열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주님의 재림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자, 주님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시죠? 마음에 근심을 하지 말라. 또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집에 가셔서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시고 또한 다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접하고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재림의 사실을 우리가 어려움을 견딜 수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또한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말씀을 또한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지금 작년 12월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3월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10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가 불가항력적으로 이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재림을 더욱더 굳게 흔들리지 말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임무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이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세와 마음에 대해서 첫 번째, 주님이 주신 이 명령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일깨워지고 또한 기억되어져야 하냐면은 주님의 재림을 일깨우고 또한 그 주님의 재림이 진짜라는 것을 다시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선지자들의 예언은 구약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오실 메시아, 그리고 그 뒤에 사도들이 명한 복음은 오신 메시아, 신약의 메시지이죠. 그리고 다시 오실 메시아, 재림에 대한 이 메시지였습니다. 이렇게 구약은 하나님에 대한 예언이면서 또한 신약은 예수님에 대한 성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구약과 신약의 메시지를 함축하여서 주님이 다시 오신다, 주님의 재림이 분명하다, 너희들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아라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베드로가 말하는 것은 재림을 부인하고 또한 조롱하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냐면은 거짓 이단들, 또한 거짓 교사들입니다.
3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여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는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아멘. 믿는 자들의 주의 재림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에 대하여 그들은 비난한다라는 것입니다. 비아냥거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강림하신다라는 주의 재림의 약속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이 그렇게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그 재림이 언제 오느냐? 조상들이 죽은 이후부터 이 세상은 변하지 않았고 또한 창조의 때와 동일하게 지금도 있지 않느냐? 세월은 흘렀고 또한 사람들은 죽어가는데 여전히 창조의 세계 가운데에서 변함은 없는데 주의 재림의 징조는 보이지 않는다. 아직도 너희들은 그것을 믿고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 주의 재림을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하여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절과 6절을 좀 살펴보면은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림이 언제 오느냐? 재림은 없다. 창조의 때부터 지금의 때까지 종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하여 지금 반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수의 때와 같이 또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반드시 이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재림을 부인하고 있고 또한 조롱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을 멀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로 이 주의 재림을 부인하고 또한 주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는 자들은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7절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끝까지 경건한 자의 심판, 그때 그들을 지키지만 경건하지 않고 주님의 재림을 부인하면서 또한 그것들을 잃어버리는 자들은 멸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죠. 언제요? 주님의 재림의 때. 주님의 심판의 시간과 재림의 시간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언제일지 모릅니다. 지금도 그 시간은 쭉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또한 십자가, 또한 부활, 그리고 주님의 재림도 믿으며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이것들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오실 이 주님이 없다면은 우리에게 견딜 힘도 없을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재림이 없다면은 이 세상의 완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재림의 때에 양과 염소를 구분하고 또한 알곡과 가라지가 나뉘어지며 또한 천국과 지옥이 나누어지고 또한 마치 노아의 홍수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과 재림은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임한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또한 내일 주님이 오실 거야 라고 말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 주님의 재림만을 기다리면서 다미선교회와 같이 열광적으로 이 주의 재림만을 집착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우리 주님이 오신다라는 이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확신하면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또 세상은 주의 재림을 부인하지만 우리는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나아가는 것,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주의 오심을, 이 성탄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주의 재림을 이루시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아침 예배로 나아갑니다. 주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 깨닫게 하시고 또한 깨달은 대로 거룩하고 정결하게 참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교사들의 그 거짓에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죽어 있는 것들을 살려내고 병들어 있는 것들을 살려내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짜 예수를 전하느라 진짜 예수를 모르는 어리석고 무지한 백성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이 무엇이며 진정으로 교회가 우선순위에 있어야 순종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랑하는 더사랑의교회 성도님들과 또한 더사랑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의 기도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